자, 보자. 자, in bright cities. 자, 그러면 이 밝은 도시에서 자, 여러분은 어, hardly 표현 나오네. hardly 뭔 뜻이었을까?
거의.
거의? 그렇지. 하지 않는 까지 나와야지. 그러면 여러분은 거의 can see니까 뭐뭐 하지, 뭐뭐 할 수가 없다로 읽어야 돼. 그지? 거의 볼 수가 없다. See the stars. 별들을 볼 수가 없다. 거의 볼 수 없다. 이렇게 돼야 돼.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전 세계적으로 more cities are using lights. 더 많은 도시들이 이런 light, 여기서 light 뜻을 뭐로 가져갈까? 빛, 뭐, 어, 뭐 조명들, 조명 시설 이런 것들이 되겠죠. 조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ausing light pollution. 그러면서 뭘 유발을 한다. 자, 이거 우리 최근에 했었던 문법 내용이야. 뭐예요? 컴마 찍고, 컴마 찍고, 아니, 문법 시간에 했던 거. 분사구문, 그렇지. 이거 어떤 의미의 분사구문이냐? 그냥 뭐, 동시동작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뭐, and, cause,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가 있을 것 같아. And, cause. 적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유발을 한다. 뭐를? Light pollution. 네. 이걸 우리는 빛 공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어, 빛 공해를 일으킨다. 자, it is becoming a big problem. 근데 그것이 뭐가 되고 있다? 큰 문제가 되고 있대. 자, 두 번째 문단으로 하자. Another cause of light pollution. 자, 또 다른 원인이라는 거죠. 무엇에? 이 빛 공해의 또 다른 원인은 is that there are too many satellites near Earth 라고 되어 있어요. 자, there 하니까 너무 많이 있어. 너무 많은, 자, satellite가 뭐였죠? 여기까지. 위성이죠, 위성. 에? 인공위성을 보통 얘기합니다. Satellite가 있다. 어디 근처에? 지구 근처에 있다 이거야. They mess up astronomers' pictures of the night sky. 그들이 mess up, mess up은 어떻게 하는 걸까? 어지럽히다, 망가뜨리다, 뭐 이런 말이겠죠. 그죠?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누구, 무엇을 어지럽히냐? Astronomer는 또 누구냐? Astronomer. Astronaut가 아니라 astronomer잖아.
우주비행.
아니, 그러니까 봐봐. 우주 비행사가 <laughs> 아니니까 하는 말이냐. 이게 우주 비행사냐? Astronaut. 어?
천문학.
그렇지. 천문학자죠, 이거는. 천문학자. 야, 이거 두 개 다 적어놔. Astronaut, 우주 비행사도. 물어볼 거야, 내가.
우주비행사가 영어로 뭐냐, 천문학자가 영어로 뭐냐 물어보겠어. 오, 현준이 잠이 와. 아, 오는데 얼굴에. 어, 신호가 왔는데 지금 벌써. 지금 내가 몇 줄 읽었다고 지금 이제 다섯 줄 읽었다. 자, 그래서 astronomers의 무엇을요? Picture of the night sky니까 밤하늘의 picture, 뭐 그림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림이라고 말하는 건 뭐겠어? 그 별자리, 별의 위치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죠? 근데 그거를 어지럽힌다라는 말이야. Because of this, 이런 점들 때문에 it's hard for them to make new discoveries about space. 자, 가주어 처리하자. 그죠? 근데 이때 진주어를 봤더니 to부정사 앞에 요런 게 달려있네. For them. 요걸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들을 위해? 그들에게? 뭘로 해석을 해야 될까?
그들
그들이? 왜요? 그들이 맞습니다. 왜요? 왜 그런 거예요?
의미상
<laughs> 그 말이 안 떠오르든가? 자, 적어놔. to부정사 의미상 주어라고. to부정사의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는 우리가 은는 이가를 붙이죠? 주어니까. 그래서 여기를 뭐 이라고 붙여야 된다. 알았지? 그래서 그들이 뭐 하는 게 어렵습니까? Make new discovery 있으니까 뭘 하는 거겠어요? Make new discovery.
우주의 실험을.
그렇지. 우주의 새로운 발견을 하는 것을 말하겠죠. 그죠? 새로운 발견을 해내는 걸 어렵게 만든다 이거야. 우주에서의, 우주에 대한, 우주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해내는 걸 어렵게 만든다. 어렵게 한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인공위성이 이렇게 떠다니다 보니까 이제 지구상에서 만약에 우주를 보려면 아무래도 그 대기층을 뚫고 봐야 될 텐데 더군다나 인공위성이 이런 식으로 가로막고 있으니까 잘 보이지가 않는 거야. 하지만 이렇게 돼서 What worries astronomers is that the brightness from these satellites adds to light pollution from city lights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문장 해석 잘하면 진짜 지금 수준에서 이 학년 수준에서는 아주 해석을 깔끔하게 잘하는 거일 것 같아요. 주어는 어디까지예요? 일단 이 문장의 주어는 어디까지일까요?
But what worries astronomers
어. Astronomers. 봐봐라. Astro. 발음해봐. Astro. No. Mers. 해봐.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러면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 뒤에 is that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이거는 패턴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뭐 하는 것이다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다시 that 다음에 또 주어 동사가 나오겠지, 그죠? 예, 접속사니까, 그지? 그럼 또 주어가 어디 있어? 어디까지가 주어겠어? 동사 앞부분까지가 주어겠으면 동사가 어디 나오냐?
Satellite Satellite.
스, 예, satellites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다시 여기가 주어 동사, 다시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전치사 앞에서 툭툭툭툭 끊어주시면 돼. 알겠어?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제 전치사 앞에서만 끊어주면 되는 거야. 뭐 여기서 끊어줘도 되겠고, 여기도 될 수도 있겠고, 뭐 여기도 될 수도 있겠죠. 됐어요? 그럼 그러면 해석해보자. 자, what worries astronomers야. 그러면 뭐 어떻게 해석을 하겠어요? what을 뭐로 해석할까? 무엇으로 해석할까? 아니면 하는 것으로 해석할까? 하는 거, 좋아. 하는 거. 그러면 뭐 하는 거? Worries astronomers.
걱정.
걱정하는 거야? 누가 걱정해?
인.
천문학자가? 생각해봐. 야, 이 안에서도 지금 절이잖아. 절이지? 동사가 뭐야? worries지?
네.
그러면 동사 뒤에 주어가 나와? 아니잖아. 주어는 뭐야? 얘겠지. 그럼 얘는 뭐야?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 목적어. 을, 를로 해석을 해야 돼. 규칙이, 아, 당연히 그 규칙을 따라가면서 해석을 해야지. 그냥 대충 의미 봤을 때 천문학자가 걱정하는 건 이게 맞을 것 같으니까? 아니라고. 천문학자를 걱정시키는 것. 그러니까 해석 잘해, 이, 이 정도로 해석을 잘함, 이 문장을 해석을 잘하는 게 아까 내가 말했잖아. 어, 지금 너희들 이 학년 수준에서 되게 해석 잘하는 거라고. 까다롭다 이거야. 현준이 다시 뭐라고요? What worries astronomers?
우, 천문학자가 걱정하는 것을?
천문학자. 지금 걱정시키는 거라고야.
아니, 걱정하는
와, 또 천문학자가 주어가 아니라니까. 천문학자를이라고 를. 와, 또 진짜 천문학자를 걱정시키는 것이요. 여기까지가 주어. 이렇게 천문학자를 걱정시키는 건 뭐다? 뭐 하는 것이다. The brightness from the satellites. 무슨 말이야?
인공위성의 빛이다.
아이씨, 진짜. 똥같은 소리 나오네, 진짜. 이젠 늘지가 않냐, 어떻게, 어? 대충 대충이냐, 그러게. 아따, 진짜. 인성이는 brightness from the satellites. 세 단어, 네 단어밖에 안 돼. brightness가 뭐야? 밝음, 그렇지. 밝기, 이런 말이야. 밝음. 근데 from the satellite니까.
이성으로부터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지. 이러한 인공위성에서 온 밝음이, 밝기가, 봐봐, 네가 해석한 걸 어떻게 해. 완전 다르잖아. 대충 하지 마. 다시 기회를 주겠어. 해보자. 밝기가 어떻게 돼?
더해진다.
더해진다. 어디에 더해져?
빛, 빛공어.
빛 공해. 공해. 공어가 아니라 뭔 공어야 갑자기. 공해. 빛 공해. 아따, 우리말도 힘들고 영어도 힘들고 너 난리다. 속독학원 너는 계속 댕겨야 되겠다, 야. 어? 공해. 근데 뭔 공해? 다시 왜 나왔어 이거는?
도시의 빛으로.
어, 도시의 빛으로부터 온 빛 공해에 더해지는 점이 뭐 하는 거다? 과학자들을 걱정시키는 거다 이거요. 그러니까 도시로부터 오는 빛 공해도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 인공위성에서 나오는 밝기 또한 문제가 되고 그 두 개가 근데 어떻게 된다 이거야. 합쳐진다 이거예요 또한. 알겠어요? 그게 이 지금 천문학자들을 걱정시키는 거다라는 거야. This makes the night sky brighter. 자, 이것은 만듭니다. 뭐를요? 밤 하늘을 더 밝게 만들고요. And makes it even harder to see the stars. 자, it을 어떻게 볼까?
아주.
주어면 앞에 있겠죠. 동사 앞에 있겠죠.
가목적.
가목적어. 그러면은 진목적어 어디 있어?
To see the
그렇지. 해석 어떻게 하면 돼? 더 어렵게 만든다. 뭐 하는 것을. 그렇지. 훨씬 더겠죠. even이 비교급 강조하는 거니까 훨씬 더 어렵게 만든다. 별을 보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든다 이거야. 그러니까 별로부터 오는 발, 빛의 밝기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주변이 밝아버리면 당연히 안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별 연구를 하는 걸 더 어렵게 만든다 이거야. Researchers found that, 자, 연구자들, 그러니까 이 과학자들이 뭘 발견했냐? That the average night sky got brighter by nine point six percent per year from twenty eleven to twenty twenty-two라고 되어 있어요. 자, 뭐라? Average night sky 무슨 말이에요? Average가 뭐죠?
평균.
평균의, 평균적인 이란 말이에요. 평균적인 그런 밤하늘이 어떻게 되었다? Got brighter 되었다. 어, 더 밝아졌다. 더 밝아졌다. 어느 정도로?
년마다 해마다.
그렇지. Per year. 매년, 매년이라고 읽어봐. 매년 어떻게? 구 점 육 퍼센트씩 밝아졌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Per year. 인, 해마다, 해마다 구 점 육 퍼센트씩 밝아졌다 이겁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자, 장현주님, 또 이거 어떻게 읽어요, 숫자?
영어로요, 임마. 영어로. 내가 지금 한글을 물어보게 생겼냐? 내가 지금 왜 속독학원이냐? <laughs> 어? 영어로 말하는 교재. 왜요?
Two,
어? 제가 아까 읽어주기도 했어요.
two,
네. 야, 이거를 나한테 눈치를 봐가면서 읽을 정도의 수준이면은 지금 너의 읽기 수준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인데.
천이 갑자기 기억이
아. <laughs>
thousand.
어, two thousand
Ten, eleven.
eleven. 그 다음에
저 뒤에 있고요.
네.
Two thousand.
two thousand twelve예요?
아니, twenty
twenty.
years.
twenty요?
Twenty 아니에요?
twenty twenty면 이천이십 아닌가요?
Twenty-two.
이따가 저랑 얘기 좀 합시다, 진짜. 자, 아, 맞아요.
Twenty-two 아니죠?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에 they gave an example to explain the result. 자, 그들은 줬습니다. 어떤 예시를 줬습니다. 자, 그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서. Explain이 설명하다죠, 그죠? 인성아, 졸지 마라잉. 저, 아니야. 근데 넌 안 졸립지, 그지? 안 졸려. 졸립구나. 자, if a child is born in a place where they can see a two hundred fifty stars at night라고 되어 있어요. 자, 현준이 저거 읽을 준비 하시고요. 만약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어디서요? 장소에서, 한 장소에서요. 그죠? 근데 어떤 장소인지 설명 들어갑니다. Where는 관계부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들이 볼 수 있는 거죠. 이백오십 개의 별을 밤에. 그래서 다시 place가 어떤 place라고? 밤에 이백오십 개의 별을 볼 수 있는 곳에서 태어나면 이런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아이는요, 어떻게 될 것입니다? 오로지 볼 것입니다. 몇 개만을요? 백 개의 별만을요. 몇 년 뒤에? 십팔 년 뒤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왜? 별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지구가 밝아지니까 별을 보기가 어려워진다 이거겠죠. 오케이? 자, 장현주님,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요?
Two hundred
two hundred
fifty.
fifty. 자, 그러면 십오는 어떻게 읽어요?
Fifteen.
fifteen이라고 읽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습니다. 자, 이래서 빛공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실제로 밤이 밝죠. 여러분들 뭐 하늘에 별 보는 거 이제는 뭐 사실 도시에 사는 사람으로서는 상상을 하기가 어렵죠. 밤에 별 보입니까, 여러분들? 보려고도 하지도 않고. 눈, 눈, 눈 예쁘게 떠. 예쁘게 뜨세요, 눈. 이렇게 눈이 또 흐리멍텅하십니까? 어?
아유, 그냥 떡볶이 먹인 보람이 아주 그냥 크구만. 어? 아까 막 떡볶이 날라줄 때 그 생생한 눈빛하고 지금 아주 눈빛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의 눈빛입니다. 지금 아주 그냥 동태예요, 동태. 썩어갖고 아, 이러고 있어. 자, 보세요. 주제로 가장 알맞은 거 봅시다. 민성, 몇 번? 잠 깨라. 삼 번. 야, take clear picture 하는 방법이라고? 우리 사진 찍는 법 지금. 이 번이요? 네. 그렇죠. 이것도 가목적어 지금 나와 있는 문장이죠. 이런, 어? 아니잖아, 이것도. 아이씨. Clear sky를 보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라고. Clear sky? 오 번. 그렇죠. Light pollution의 원인들과 그것의 문제들. 그래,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light pollution의 문제가 결국에는 뭐예요? 원인하고, 원인은 당연히 뭐 지구가 밝아지는 거랑 그 다음에 인공위성 얘기하고 있었고, 문제는 뭐다? 별을 볼 수가 없는 거. 자, 이 번으로 가죠. TF 한번 골라봅시다. 일 번에 T, 이 번에
다음 티어.
T죠. 이것도. 두 개 다 T죠. 자, 삼 번에 빈칸에 보면은 자, Bright City Lights와 그 다음에 Too many Satellites였죠. Satellites. 인공위성 있었죠. 그 다음에 B에서는 Night Sky가 is becoming brighter 해지는 거였고, 그 다음에 it is becoming hard to see stars 하시면 되겠네요. 별을 보는 것이 점점 어, 더 어려워지고 있다. 자, 사 번으로 갑시다. 이거는 내가 새로운 스포츠를 배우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내가 새로운 스포츠를 배우는 것은. 오케이? 자, 두 번째 질문 갑시다. 자, 삼십 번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자, solar panels are used. Solar panel이면은
태양 전지.
태양 전지판. 이거 뭐 하는 거죠?
태양 에너지를 열 전기 에너지.
그렇죠, 그렇죠. 그겁니다. 맞아요. 태양 에너지를 갖다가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판을 갖다가 태양 전지판이라 하는데 이것은 사용됩니다. 어디에 사용됩니까? 뭐 하는데요? To turn sunlight into electricity. 맞죠? 태양빛을 갖다가 전기로 바꾸는데 사용이 되는데 이것들의 대부분의 대부분이 are on land, 지구상에 있다, 땅 위에 있다라는 소리야. On land, 지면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사람들은 그것을 어, 이런 떠 있는 전, 태양 전지판을 물에 놓기 시작을 물에 놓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Trying to 부정사니까. 그것들이 놓여집니다. 이런 floating platforms, 예, 떠 있는 어떤 플랫폼에. 근데 어떻게 된 플랫폼이냐? Fixed to the bottom to of lake니까 이 호수의 바닥이 되겠죠. Bottom이죠. 그죠? 바닥에 fixed면 어떻게 된 거야? 고쳐지니요?
고정된이죠. 아무도 대답 못하니까 단어 목록만 세 명 다 한 타이밍에 다 보고 있어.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어떻게 읽은 거야, 이거를 보면. 뭐 고쳐진이라고 백 퍼센트 읽었겠네. 그럼 왜 갑자기 고쳐진이 나왔을까 궁금하지는 않았을까요?
아니요.
어? 자, 플랫폼은 원래 뜻 자체는 승강장, 역이라는, 즉 지하철이나 기차를 탈 때 여러분들 기차 타고 내리는 그 지점을 갖다가 플랫폼이라 하거든요. 원래 뜻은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뜻은 아닐 것 같고 좀 고정 틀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거기에다가 이 지금 떠 있는 플랫폼에다가 이 태양 전지판을 두는 거야. 근데 그 플랫폼은 이 호수의 밑바닥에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They cost about twenty-five percent more than land panels. 그것들이 비용이 듭니다. 자, 숫자 앞에 about이니까 약이라고 당연히 읽어야 되겠고, 약 이십오 퍼센트 더 많이 든다라는 거지. Than land panels니까 땅 위에 놓는, 지면에 놓는 그런 패널들보다도 비용은 더 많이 들어. 아무래도 뭐 고정하는데 여러 가지 설비들이 필요하겠지요. 자, they are expensive. 그것들은 비쌉니다. 하지만 some benefits, 몇 가지 이득이라고 했겠죠. benefit이니까 이점들이 make solar panels a good idea. 이렇게 solar panel을 만듭니다. 뭐로? 좋은 생각으로 만든대. By putting these solar panels on thirty percent of lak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태양 전지판을 어디에다가 두는 겁니까? Lake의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lake들의 삼십 퍼센트에 둠으로써 그것들이 ten times as much energy as all current solar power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그것들이 만든다 이거겠는데 뭘 만듭니까? ten times를 어떻게 읽을 거야? 열 배. 그렇지. 이거 뭐였어요? 배수사 원급 비교죠, 그죠? 열 배만큼이나 많은 에너지라고 읽으면 되겠지, 그지? 뭐보다, 뭐에 비해서 all current, current가 여기선 현재. 모든 현재의 지금 태양 전, 태양 전력, power. Power는 여기서 그러니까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 태양 발전이라고 하면 되겠네. 모든 태양 발전에 비교했을 때 열 배만큼이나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삼십 퍼센트의 lake에다가 lake들의 삼십 퍼센트 정도에만 이렇게 설치를 하더라도 지금 태양 전지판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전력량의 열 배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거야. 됐어? 그럼 만약에 모든 lake들에다가 이 태양 전지판을 두게 되면 지금의 삼십 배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자, they can also save water. 그것들은 또한 물을 아낄 수 있습니다. By reducing evaporation from lakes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줄임으로써 뭘요? Evaporation. 증발이죠, 증발.
민성이 한계가 왔네, 이제. 어? 네. 호수로부터의 증발을 줄임으로써 또한 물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Covering just thirty percent of lakes with solar panels. 덮는 거죠? 덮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지 lake들의 삼십 퍼센트만을 덮는 겁니다. 뭘 가지고 덮는 거예요? 이 태양전지판으로. 삼십 퍼센트만을 덮는 건 또한 아낄 수가 있습니다. 뭐만큼이나 많은 물을요? 음, 삼십만 명이 되겠죠? three hundred thousand라고 읽으면 되겠죠? 오케이? 세 개씩 끊어서 읽으면 되니까 삼백이잖아. 공 세 개면 천이고. 그러니까 three hundred thousand. 삼십만 명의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in a year, 일 년에 일 년에 삼십만 명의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만큼의 많은 물을 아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꽤나 많은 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증발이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많은 물들이 호수의 물들이 사라지는데 태양전지판을 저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호수에 물의 증발도 또한 막아줄 수 있대. 그러나 however, floating solar panels, 이렇게 떠 있는 태양전지판은요, 어쩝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그러나가 나왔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지. 이 빈칸을 생각해내는 데 있어서. 왜? 이 앞에 있는 내용은 다 무슨 내용이었어? 태양전지판의 긍정적인 내용이야? 부정적인 내용이야? 긍정적인 내용이었죠. 그죠? 태양전지판의 좋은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근데 그러나를 얘기를 하면서 뒤에 나오는 내용이라면 어떤 내용이 나오겠니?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보기에서 그런 것들을 골랐어야 돼. 그리고 뒤에 뒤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내용을 읽고 어떤 부정적인 내용인지도 살펴봐야 돼. 너무 많은 이런 태양전지판은요, 여기까지 주어, could harm the plants 표시하시라고. 장현주님 끊어읽기 제대로 잘 하시지도 못하면서. 또한 plants들과 animals들, 식물과 동물들의 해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물속에 있는. 자, 과학자들이 말하죠. 중요합니다. 연구하는 것이요. 어떻게 이 셀라, 솔, 이 패널들이, 태양전지판들이 영향을 끼칠 것인지요. 각각의 호수의 물들이에요. <coughs> 되십니까? 되세요? 장현주님, 제가 얘기합니다. 지금 계속 버릇이 뭐냐? 그냥 손만 이렇게 좋지 않은 거라고요. 알겠죠? 제가 매 독해 시간마다 끊어읽기 표시하라고 얘기하는데 능동적으로 하세요. 알겠어요? <coughs> 자, Best title에 대해서 얘기합시다. 그러면은 solar panel 중에서 떠 있는 solar panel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었고요.
학원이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Great energy source solar panels on water. 그렇죠. 물에 위에 있는 solar panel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밖에 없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갑시다. Best choice 빈칸에 들어갈 말은 삼 번. 그렇죠. 아직 완벽하지 않다. 왜? 이 물속 동식물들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삼 번. 자, pros, cons 밑줄 쳐봐라. Pros. 뭐, 찬성. Cons. 반대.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pros and cons. 자, 보면은 can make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 찬성 쪽입니다. Can save water by water evaporation. Evaporation. 물의 증발을 어떻게 줄여줘. Reducing. Reducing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 다음에 B에서는 자, 일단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비용이 비싸고요. 그 다음에 underwater life. Underwater life라는 게 무슨 말일까? 수중 생활인가요? 이 물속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을 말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Underwater life. 이것들에게 해를 끼칠 수가 있다. Harm 들어가면 되겠죠. Harm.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해석해 보면은 신생아는 필요합니다. 두 배나 더 많은 수면을 필요로 합니다. 누구에 비해서? 성인에 비해서. 성인에 비해 두 배나 더 많은 수면을 필요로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신생아 때 잠을 무지하게 잡니다. 무지하게 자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였고요. 숙제 표시 잘 해보시고.